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네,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이천사백팔십삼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계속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틀 전이죠. 이때 일 점 칠 퍼센트 빠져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어, 기우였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시 어, 이틀 연속 올라서 어, 반등세를 이렇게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. 이천오백 선에 이렇게 또 가까워졌는데 참 이천오백 선이 큰 저항이긴 합니다. 요거를 지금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. 오늘도 보면 장중 고점이 어, 이천사백팔십칠까지 이렇게 가서 어, 이천오백 선까지는 오지는 못했고요. 워낙 뭐 오늘 시작점이 한 이천사백오십 대여서 오늘 이천오백을 넘기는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외국인은 오천 거의 팔백억 가까이 이렇게 사면서 어, 수급은 계속 일월 달부터 계속 좋습니다. 외국인이 거의 꾸준히 이렇게 사고 있고요. 이렇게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사면 결국에는 이제 이천오백 선 이상으로 이렇게 넘어갈 걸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별 뭐 변화가 없다면 어, 조만간 이천오백 선 이상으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간밤에 미국 증시가 좀 좋았습니다. 어, 다우가 영 점 칠팔 퍼센트 올랐고요. 나스닥이 요즘은 훨씬 강하죠. 나스닥이 이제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오르면서 어, 미국 시장이 그래도 또 최근 박스권에서 상단 부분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. 다우 같은 경우는 이제 삼만 사천 정도 이렇게 오면 좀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과연 이번에는 좀 삼만 사천을 훌쩍 넘을 수 있을지 어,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오늘 사실은 코스피가 꽤 올라가지고 떨어질 만도 한데 어, 원달러 환율이 그렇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약간 올라서 천이백육십 원대 뭐 이 정도 있고요. 그래도 뭐 원달러 환율 천이백육십 원대 괜찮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좀 괜찮은 뉴스가 있었죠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이제 경상수지가 나왔는데요. 어, 오늘이 이월 팔일이죠. 경상수지 같은 경우는 조금 늦게 나옵니다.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집계된 거가 이제 한 달 조금 넘어서 나오는 건데, 어, 우려와 달리 이렇게 흑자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십이월 달에 무역수지는 꽤 적자가 나왔거든요. 네, 지금 보시면 요게 이제 십이월 달 건데, 십이월 달에 보면 이제 사십칠억 달러 정도 이제, 어, 무역수지는 적자가 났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상수지는 흑자가 났죠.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가 이 투자 수지가 워낙 좋습니다. 보면.
네, 그래서 최종 이제 집계된 게 상품 수지가, 어, 사억 팔천만 달러 이렇게 적자를 났지만은, 어, 보면 임금, 배당, 이자라는 본원 소득수지, 네, 이 소득수지가 지금 크게 이렇게 흑자가 나면서, 어, 경상수지가, 어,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소득수지가 거의 뭐 오십억 달러 가까이 이렇게, 어, 흑자가 납니다. 이 소득수지에서 대부분이 이 배당이에요. 배당 소득수지가 이제 사십오억 달러 이 정도 되는데, 워낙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대외 순 이 자산이 많기 때문에, 네, 거의 뭐 한 팔천억 달러 가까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당 수입만 해도 사실은 상당하죠. 우리나라 개인들, 뭐 기업들이 해외 주식이나 채권 이런 거를 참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참 일본이랑 비슷한 느낌인데요. 어, 일본이 이런 소득수지가 흑자가 된 지가 거의 삼십 년이 넘었죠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. 한 뭐 한 십 년 정도 전부터 이렇게 흑자가 나기 시작했는데, 이제 슬슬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 무역보다 이런 투자로 뭐, 어, 벌어먹고 사는 나라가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. 무역 수지가, 어, 적자가 나더라도, 어, 투자 쪽 이런 배당 수지 같은 게 흑자가 나기 때문에 경상수지는 여전히, 어, 흑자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다음 달이 좀 걱정되긴 해요. 다음 달은 워낙 지금, 어, 이제 이게 이제 일월 달 무역 수지인데요. 이제 이게 다음 달에 나오겠죠. 일월 달에 이제 무역 수지가 워낙 컸거든요. 이거 백이십육억 달러라서, 네, 이때도, 어, 흑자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래도 적자가 나오긴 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경상수지를 최근에 이제 쭉 보시면, 어, 적자가 나는 달이 있긴 있습니다. 이렇게 적자가 나기도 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흑자 기조를, 어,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경상수지 흑자는 뭐 장기적으로는 뭐 괜찮죠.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렇고 이런 외환 쪽 시장에서, 어, 그래도 문제가 없다는, 어, 그런 문-, 어, 해석이 되니까요. 네, 그래서 좀 괜찮은 뉴스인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뭐 이렇게 외국인 이렇게 꾸준하게, 어, 매수가 들어오면서, 어, 계속 이천오백 선 이렇게 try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음, 네, 그래 좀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삼성전자 오늘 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, 어, 지수보다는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확실히 이 레버리지가 좋네요. 네, 훨씬 많이 올랐죠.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. 어, 오늘 또 네이버가 크게 올랐는데요. 네이버가 오 퍼센트대. 네, 참 오랜만에 좀 크게 이렇게 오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 퍼센트대 오르면서 이십삼만 원대 이렇게 갔고요. 어, 최근 들어서 이제 거의 고, 고점대로 왔습니다. 어, 워낙 근데 이제 빠진 거에 비해서는, 어, 아직 이렇게 반등한 게 미미해 보이죠.
우리나라 이런 네이버, 카카오는 워낙 이렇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사실은 좀 못 올라왔어요. 이, 이게 최근에 이렇게 이 정도 올라와도 지금 어, 미국의 이제 아이티 주식들, 어, 뭐 메타라던가 이런 거에 비해서는 많이 못 올라왔기 때문에 네, 좀 더 갈 수 있는 그런 어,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 같은 경우도 오늘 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뭐 네이버보다는 좀 못 올랐지만 어쨌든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은 은행주들도 전반적으로 올랐습니다. 케이비가 영 점 삼 퍼센트, 어, 신한지주 일 점 팔 퍼센트, 하나금융지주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, 어, 은행주도 어쨌든 상승을 했고요. 어, 네, 대부분 이렇게 좀, 어, 오른 종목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뭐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보합 수준이고요. 어, 지금 보면 그 미국이 금리는 계속 부담이긴 합니다. 금리가 부담이고 지금 십 년물 같은 경우도 어, 최근에 또 야금야금 올라가지고 이렇게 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래도 참 이상하게 지금 증시는 그런 강한 <laughs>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면 어느 정도 미국 기업들이 이런 금리, 고금리에 대해서 좀 적응이 됐다고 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워낙 또 많이 빠졌기 때문에, 어, 그 가격에 대해서 이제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쨌든, 어, 지금 뉴스는 계속 안 좋다는 이런 뉴스가 계속 도배되고 있는데 의외로 지금 중시, 증시는 이렇게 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그런 것들이 아마 의아하게 느껴지기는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증시가 올라오는 거는 경기가, 어, 오늘 올해 경기 침체가 혹시 없는 것 아닌가, 그냥 이대로 경기가 쭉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, 이런 지금 해석을 하는 것 같거든요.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뭐 이게 이제 상승의 시작일 수도 있죠. 근데 아직까지는 좀 이런 기로에 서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과-, 과연 그런 식으로 경제가 좋게 흘러갈지, 아니면 지금 주식시장이 너무 그냥, 어, 김칫국을 마시는 건지, 네, 그런 지금, 어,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